수어습관 문혁입니다. 네. 오늘은 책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좀 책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. 네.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예전에 저는 수화를 배울 때 어떤 책들을 읽으면서 좀 자라왔는가라는 생각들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그리고 또 어떤 책들을 읽으면서 수화통역사에 대한 꿈을 키우고, 그리고 또 어떻게 수화를 공부하면서 지치지 않고 농아인들에 대해서 계속 이해의 폭들을 계속 넓힐 수 있었는가라는 고민들을 어떤 책들을 읽었는가 막 이렇게 돌아봤는데요. 네. 여러 가지 책들이 많이 도움을 줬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막 절판되거나 사라지거나 막 이런 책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그 책들이 조금 다시 돌아오면 소개시켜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, 아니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소개시켜드리고요. 지금 우선은 오늘은 책을 읽으면서 화가 진짜 너무 많이 났던 그런 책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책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어떤 책이냐면, 이 책입니다. 네, 도가니라는 책입니다. 네, 아시죠? 네. 우리 공지영 작가님이 쓰셨고, 그리고 책이 막 많이 우리 농아인과 관련된 또 수화통역사들, 농아인들 막 많이 읽게 되었고요. 그리고 또 예전에 있었던 여러 문제 있었던 사건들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, 또 이것이 이슈화되어서 영화로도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는 이 도가니 법이라는 어떤 국회에서 법까지 만들어지게 되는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책입니다. 네, 그래서 도가니, 아는 이제 수화통역사 형님이 이제 추천해줘서 읽게 되었고, 딱 폈는데 멈추질 못하겠더라고요. <laughs> 수화를 하면서 화를 내본 적, 실력이 안 늘어서 조금 답답한 적이 있지만, 막 화가 났거나 막 사회에 대한 막 불만이 있거나 막 이런 적은 없었는데, 아, 그럴 수도 있지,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겠지 막 이랬는데, 이 책을 읽으면서, 도가니라는 책을 읽으면서 청각장애인 학교에서 일어났었던 성폭력 관련된 사건들에 대한 이야기들, 그리고 또 농아인 인권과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책이었는데, 밤에 폈는데, 밤에 딱 책이 와가지고 이제 딱 밤에 딱 폈는데 막 보다 보니까 새벽 2시, 3시가 넘어갔는데도 막 흥분이 돼가지고 잠은 안 오고 반 정도는 읽었고, 그래서 결국에는 끝까지 다 보고 밤을 꼴딱 새고서 이제 밤을 꼴딱 새서 책을 다 읽은 기억이 있는 책입니다. 그 후로는 이제 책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영화를 또 봤죠. 예, 영화를 보고, 예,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 수화를 배우면서 너무 좀 밝은 것들만 보지 않았는가? 네. 저는 밝은 것만 보려고 노력해요. 왜냐면 어두운 거 보면 너무 마음이 상해가지고, 예. 근데 너무 밝은 거 안에서, 예, 생각 없이 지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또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많이 마음이 아프고 또 농아인 세상에 대한 또 상황에 대한 또 특별히 이제 농교육에 대한 학교에 대한 그런 어려움들 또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물론 옛날이죠, 옛날. 예, 지금도 그러진 않겠죠. 예, 근데 그 옛날에 그렇게 불합리하고 안타깝던 그런 시절에 우리 농아인들이 살았다라는 거, 1970년대, 80년대, 그 이전 더 어려웠던 시절, 그리고 또 선진화가 됐다고 생각하는 1900년대가 오고 막 이렇게 됐는데도 2000년이 더 가도 불구하고 여전히 뭔가 좀 개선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함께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었던 책입니다. 그래서 자신 있게 책을 추천해 드리고, 이때 물론 공지영 작가를 그때 예전에도 이제 봉순이 언니나 뭐 이런 것들로 알고 있었지만 이제 이 책을 쓰신 거를 보고 아, 생각이 바뀐 거죠. 아, 이런 책도 쓰시는구나. <laughs> 예, 예. 그런 어떤 여자분들 중심적인 책들이 아니라 아, 이런 사회적인 메시지도 또 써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또 공지영 작가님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는, 예, 그런 계기가 됐었던 책입니다. 수화를 배우시는 분들이라면, 그리고 중급반 이상, 예, 중급반 이상, 그리고 수화, 중급반 이상, 예, 수화 통역사 이상 되시는 분들은 꼭 읽어두시고 염두에 두셔야 될 책들이고요. 예, 그렇다고 무조건 너무 우울하게 그렇게 가실 필요는 없고, 예, 밝고 신나게 가시면서도 함께 생각해 두셔야 될 그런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, 예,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또 수화 보시죠. <laughs> 네, 수고하셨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